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요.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볼 텐데요. 자, 이 모양 살펴보시면 지금 흑이 어, 집이 한 집밖에 없어요. 그리고 백이 여기에 어, 궁도가 꽤 많이 나 있기 때문에 백은 살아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여기에서 무언가 약점을 네, 만들어가지고 흑을 살려야만 할 것 같은 네, 그런 모양입니다. 같이 한번 재밌게 수읽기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곳은 이곳을 젖혀가는 건데요. 자, 하지만 이곳 같은 경우는 백이 연결만 하더라도 다음 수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쪽 젖히는 건 이렇게 와서 네, 아무런 수가 안 나고, 그렇다고 이쪽으로 치중 가자니 백이 이렇게 막습니다. 그럼 넘어가자고 해야 되는데 백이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게 있기 때문에 흑이 연결이 안 되죠? 그럼 결론적으로 백은 깔끔하게 살기 때문에 흑을 살릴 수 없어서 실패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수로 반대편으로 한번 젖혀볼까요? 자, 이곳으로 젖히는 데는 흑도 어, 어떠한 의도가 있어요. 자, 무슨 의도냐면 백한테 바로 막아달라는 거거든요. 그때 흑이 단수를 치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백이 연결은 안 돼요. 이거는 어, 끊기고 여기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오면은 이 두 점이 잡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흑이 살, 살게 되겠죠? 그렇다고 백이 이쪽으로 오자니 지금은 이곳을 끊는 게 또 묘수 자리가 있어요. 자, 백이 이쪽으로 단수 치는 거는 내려 빠지면서 양자충, 그쵸? 이쪽으로 둬도 내려 빠지면서 양자충에 걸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만 된다면 흑은 성공이죠. 자, 하지만 이 장면에서요, 젖혔을 때 백은 막질 않고요. 지금은 침착하게 이곳을 연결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밀고 단수 치는 거는 연결만 하더라도 이거, 이거 밀고 나가는 것도 안 되죠. 이거는 단수 치고 연결할 때 이렇게만 오더라도 깔끔하게 백이 살기 때문에 제 흑 입장에서는 무언가 이렇게 둬야 되는데 지금 이곳이 뭔가 이 모양의 급소 자리긴 해요. 뭔가 귀곡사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고. 자, 하지만 지금 이곳이 또 선수 자리가 돼요. 이곳 두면 귀곡사의 모양이긴 한데 이렇게 타고 넘어가는 수가 있죠. 그쵸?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오자니 이쪽으로 오면서 역시나 깔끔하게 백이 살아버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곳으로 젖히는 것도 아쉽지만 실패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번에는 뭐 이렇게 직접 치중 비슷하게 한번 가볼까요? 자, 하지만 이곳도 그냥 백이 이렇게만 막아도 네, 넘어갈 수가 없어서, 그쵸?
별다른 수가 안 나네요. 자, 이렇게는 둘 수 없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어, 이 문제의 정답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의 정답은요, 아까 흑이 이쪽을 젖혀도 연결하고 이쪽을 젖혀도 이쪽 연결했죠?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입니다. 첫 수로 이곳을 먼저 끊어줄 겁니다. 자, 여기서 백 입장에서도 어, 단수를 잘 쳐야 되는 게, 이렇게 단수 치는 건 너무나 싱겁습니다. 양자충에 걸리기 때문에 얘가 그냥 떨어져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이곳을 단수를 쳐야 돼요. 자, 근데 이쪽으로 흑이 또 하나 키워서 나갑니다. 자, 키워서 나갔을 때 백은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잡히면 안 되니까 잡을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자, 이 장면에서 흑이 많은 분들이 이곳이나 또는 이곳을 단수 치는 걸 생각을 하실 텐데 절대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이쪽을 단수 치는 거는 따내기만 하더라도 뭔가 이거 먹여치는 게 기분은 좋지만 별다른 수가 없다는 거죠. 살아버려요, 백이. 그렇죠? 그리고 이쪽을 단수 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냥 가만히 따내기만 하더라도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럼 결론적으로 백이 또 살게 됩니다. 백이 산다는 이야기는 흑은 자연사예요. 자연스럽게 잡힌다는 이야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백이 이쪽으로 왔을 때 흑은 좋은 수를 발견을 해야 되는데요. 자, 마무리가 중요하죠. 어디일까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이곳을 살며시 젖혀오는 게 아주 침착하고 좋은 수가 됩니다. 여기서 백이 그냥 막는 거는 간단합니다. 먹여치면 돼요. 딸 수 없잖아요. 그럼 백 입장에서 이곳이나 이곳 따줘야 되는데 이건 너무나 간단하게 백이 잡히게 되겠죠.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조금 더 좋은 수를 발견을 해야 되거든요. 어, 만약에 백이 이쪽을 뭔가 따낸다. 따내볼까요? 자, 이때는 어떻게 해둬야 될까요? 이곳을 따냈을 때는 흑이 당황하지 말고 여기를 먼저 단수를 치고요. 연결하고 젖히면 됩니다. 그럼 이 수상전에서는 흑의 수가 워낙 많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 두고 두고 바깥쪽부터 수를 이런 식으로 천천히 메꿔 가야 되는데 여기 두고 둘 때 단수만 치더라도 이거는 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이거는 흑이 대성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장면에서 어, 백이 또 다른 수를 좀 발견을 하-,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두는 거는 그냥 단수 쳐가지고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해볼 만한 곳이 이곳이 되겠네요. 자, 이곳으로 뒀을 때, 어, 흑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네, 이 장면에서는요, 흑이 침착하게 이곳을 가면 그만입니다. 백이 못 두지 않습니까? 그쵸? 그렇다고 이쪽 오는 것도 여기 단수 치는 게 있기 때문에 네, 백 입장에서는 이곳을 따내는 게 최선인데요. 그때 단수를 또 칩니다. 백이 연결하는 건 여기 젖혀가지고 네, 역시나 백이 잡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이곳으로 둘 수밖에 없는데 여기 있는 네 점이 네, 제압이 당, 제압을 해가지고 네, 흑을 살릴 수 있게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